안녕하세요. 색이 예쁜 요리 찐빵입니다. 오늘은요, 아주 구수하고 시원하게 무를 넣고 소고기 양지를 넣고요, 아주 푹 끓인 아주 소고기 뭇국을 맛있게 한번 끓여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일단 냄비밥을 하느냐고요. 밥부터 이렇게 미리 앉혀놨어요. 한 소끔 끓여가지고 중불로 해가지고요, 살짝 뚜껑을 열어놓고 타지 않게 냄비밥을 맛있게 해놓을게요. 양지살을 준비를 했어요. 350g 정도의 양을 준비를 했고요. 밥이 되는 동안이요, 소고기에 핏물을 좀 빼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 그냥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핏물을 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갖고 잠시만 핏물을 제거할 수 있게 찬물에다가 좀 담가 놔주세요. 이제 소고기 뭇국이니까 무를 손질을 해줄 건데요. 기존에 드셨던 소고기 뭇국보다는요, 조금 두께가 있게 썰을 거예요. 옛날식 소고기 뭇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랫동안 우려가지고 고기도 질기지 않고 무에서도 단맛하고 시원한 맛이 국물에 푹 울거진 그런 소고기 뭇국, 맛있는 시원한 뭇국을 끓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제가 오늘 준비하고 있는 이 소고기 뭇국은요, 예전부터 그러니까 슬로우 푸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오랫동안 바로 금방 끓여갖고 바로 먹는 그렇게 좀 쉽게 끓여지는 소고기 뭇국이 아니고요. 슬로우 푸드처럼 천천히. 예전에 제가 좀 감기를 앓든지 아니면 좀 몸이 아파갖고 이렇게 누워있을 때요, 이렇게 어머니가 이렇게 소고기 뭇국을 물을 좀 넣고요, 그 다음에 고기는 많지는 않았지만 고기도 좀 끊어다가 이렇게 해갖고 소고기 뭇국을 시원하고 구수하게 끓여주셨던 생각이 나서 요번에 이렇게 소고기 뭇국을 옛날 방식으로, 저한테는 소울푸드인 것 같아요. 이게 예전부터 이 소고기 뭇국 하면 어머니 생각도 많이 나고요. 그 다음에 옛날에 먹던 그게 그리워가지고 간편하게 끓이는 소고기 뭇국이 아니고요, 좀 깊게 우리는 그런 소고기 뭇국을 끓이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무를요, 간편하게 끓이는 무들은 좀 얄팍하게 쓰는데요, 저는 도톰하게 썰을 거예요. 오랫동안 끓여야 되는 슬로우 푸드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못나게 못난이로 쓸기도 하는데요, 뭇국이니까 이렇게 도톰하게, 일반 뭇국에 들어가는 사이즈보다는 한 3배 정도 두께가 있게 좀 썰어주시면 좋아요. 저는 무를 3분의 1 정도의 양을 준비를 했어요. 들어가는 건 별로 없어요. 소고기 양지하고요, 그 다음 무, 그리고 파예요. 파는요, 소고기 뭇국에 국물을 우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마지막에 대를 더 집어넣기는 할 건데요, 국물을 우리 파니까 모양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파도 넉넉하게 놓아주세요. 파란 이쪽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청양고추는 선택이에요. 좀 매콤하게 드실 분들은요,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한 두세 개 정도 넣어주시면 좋기는 해요. 대신에요, 넣으실 때는요, 배를 갈라가지고요, 여기 있는 고추씨를 깨끗하게 털어내고 깨끗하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오늘 청양고추는 대신 안 넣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는 다시마. 이것도 국물 때문에 넣어주는 거지 없으시면 생략을 하셔도 돼요. 저는 있으니까 넣는 거예요. 다시마, 대파, 무 이렇게 해갖고 국물을 낼 거예요. 요게 기본 베이스가 되는 거거든요. 깊이가 있는 냄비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손질된 다시마, 저는 제 손바닥만한 크기로, 어른 손바닥만한 크기의 다시마를요 2장 정도 집어넣고요. 대파는 2대 정도예요. 다음은요, 무를 잘라놓은 무를요, 두툼하게 썰은 무를 넣어주세요. 다음엔 물이에요. 2리터 정도의 물 양을 넣어주세요. 무에서도 물이 많이 나올 거니까 한 2리터 정도의 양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소고기 뭇국을 끓이는 방법은요, 되게 여러 가지예요. 되게 빠르게 끓이는 방법도 되게 많은데요. 저는 예전에 어머니가 해주신 것처럼요, 오랫동안 푹 끓여가지고 시원하고 구수하게 먹는 소고기 뭇국을 끓이기 위해서 무의 두께를요, 좀 두툼하게 쓸었어요. 그리고 대부분요, 볶아가지고 무를 얇게 나박하게 쓸어가지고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이용해가지고 볶으신 다음에요, 고기하고 같이 볶으신 다음에 그 볶은 고기, 볶은 무에다가 물을 붓고 그 다음에 소고기 뭇국을 끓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신데요. 그거는 좀 빠르게 소고기 뭇국을 끓이기 위한 방법이고요. 요거는 예전에 그냥 옛날 어머니가 하셨던 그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센 불에서 한 소끔 푹 끓여주세요. 그리고 물에 담가놨던 이 소고기 양지를요, 가급적이면 토막을 내지 마시고요. 얇게 얇게 토막을 내지 마시고요. 지금 요 정도 사이즈는 세 토막만 내면 될 것 같아요. 3등분을 내갖고 두껍게, 고기가 들어가면 거품이 많이 일어요. 그 핏물 때문에도 그런 거고요. 대부분 이래가지고 뭇국을 맑게 끓이는 것보다는요, 좀 탁하게 끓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맑은 소고기 뭇국을 끓이기 위해서는요, 무나 소고기를 볶아갖고 하는 것보다는요, 겉면이 익어갖고 약간 질긴 소고기 뭇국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볶지 마시고요, 그냥 넣어주시는데요. 처음부터 넣고 끓이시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은 맑은 소고기 뭇국을 드시기가 힘들어요. 물이 펄펄 끓을 때 소고기 양지를 집어넣어 주셔야 겉면이 바로 익으면서 이 안에서 핏물이 빠져나오지를 않아 가지고 탁하지 않은 아주 맑은 소고기 뭇국을 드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토막토막 내시는 것보다는요, 덩어리로 크게 잘라서 집어넣어 주시고요. 나중에 푹 끓이신 다음에 그때 고기를 건지셔 가지고 좀 먹기 좋은 크기로 찢으시든지 아니면 칼로 썰어 가지고 같이 넣고서는 한 소끔 다시 끓여 갖고 드시는 게 좋아요.
예, 한 소끔 잘 끓고 있어요. 다시마 하고요. 다시마에서 깊은 맛이 다 빠졌어요. 그리고 대파 푹 우려져 가지고 대파의 단맛이 다 빠졌으니까요. 파도 건져내 주시고요. 대파하고 다시마만 건져내 주시는 거예요. 다음에요, 양지를 넣어줄 거예요. 크게 3등분 정도만 해주세요. 이렇게 3등분으로. 그리고 종이컵 분량으로요, 한 컵 정도의 그냥 생수를 넣어주시고요. 물을 보충을 하는 거예요. 조금 더 오래 푹 끓이신 분들은요, 국물량이 많이 줄었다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물량을 더 잡아주셔도 돼요. 다시 한번 푹 끓여주세요. 잘 끓고 있어요. 충분히 고기가 익을 정도로 오랫동안 끓였으니까 중불에서요, 센 불이 아니라 중불에서 은근하게 고기를 푹 익혀주세요. 고기만 건져 놓고요. 일단 덩어리 고기를 놓으니까 손질을 해가지고 다시 집어넣을 거거든요. 두 덩어리, 세 덩어리. 이제 여기다가요, 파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5cm 간격으로 해갖고 통으로 쓸었어요. 그리고 반을 잘라가지고요, 이렇게 큼지막하게 썰어가지고 좀 파가 넉넉하게 들어가야 맛있어요. 그 다음에 고기가 식었으면요, 이렇게 칼로 쓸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찢어갖고 넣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찢어주세요, 고기를. 이게 뜨거우니까 찬물에다가 살짝 담갔다가 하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이렇게 해서 육개장 고기에 들어가는 고기보다는요, 조금 도톰하게 뜯어주세요. 요 정도 두께로. 그래도 씹는 식감이 뭇국에는 있어야 되니까요. 이렇게 뜯으셔갖고 끓이셔도 돼요. 요 정도 두께로 두툼하게 찢으셔도 되고요. 그냥 육개장에 들어가는 고기, 찢어지는 고기보다는요, 조금 두께가 있게 이렇게 두껍게 해가지고서는 고기를 손질을 해주세요. 바로 이제 냄비에다 넣고 함께 끓이시기만 하면 돼요. 예, 이제 이렇게 찢은 고기를 집어넣고요. 이제 간만 맞춰주시면 돼요. 제가 준비한 건 되게 간단한 재료예요. 간장, 참치액젓, 그 다음에 소금. 간장은요, 맛을 위해서 집어넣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 큰술만. 그 다음에 참치액젓이에요. 이거 없으신 분들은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을 반 큰술 정도만 집어넣을 거예요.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을 해치더라고요. 감칠맛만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반 큰술 정도만.
다음엔 고기잖아요. 잡내를 잡기 위해서 맛술이에요. 또 단맛도 여기서 가을 무면 상관이 없는데 여름 무여가지고 단맛이 좀 덜해요. 이럴 때는요, 이렇게 단맛이 들어가는 감칠맛 나는 재료를 넣어주시는 게 좋거든요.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맛술을 2큰술을 집어넣을 거예요. 최종 간은 소금으로 맞춰주시는 거예요. 한 반 큰술 정도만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소금의 양은 각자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국물 양에 따라서 간을 보시고 맞춰주세요. 그리고 후추 3분의 1큰술 정도? 저랑 어머니랑 동생이랑 세 식구 먹을 국을 끓이고 있는 거라 국물량을 많이 잡지는 않았어요. 여기서 국물량을 더 잡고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셔도 돼요. 예, 이제 간이 맞은 것 같아요. 무도 너무 흐물흐물거리면 맛이 없으니까 이 정도에서 이제 한 소끔 다 끓었으니까 불을 꺼주시고, 이거 보세요. 물이 국물이요, 이렇게 텁텁하지 않게요, 맑게 끓여질 수 있는 거는요, 고기를요 처음부터 무하고 같이 넣고 끓이는 게 아니고요, 무하고 고기를 볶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요, 무 먼저 끓이다가 펄펄 끓을 때, 국물이 끓을 때 고기를 넣어주시는 게 맑은 소고기 뭇국을 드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고기도 좀 넉넉하게 놓아주세요. 그 다음에 파 좀 위에다가 좀 넉넉하게. 뭇국에는 파가 넉넉하게 들어가야 맛있어요. 그 다음에 후춧가루. 아까 집어넣긴 했지만요, 드실 때도 살짝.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살짝. 이렇게 해서 맛있는, 아주 옛날에 제가 아플 때 어머니가 가끔 끓여주셨던 이렇게 시원하게 굉장히 오래 푹 끓여가지고 진국이에요. 무에서도 단맛이 다 아주 흐물흐물하게 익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빨리 좀 전에 갓 지은 흰 쌀밥에다가 이거 한 대접 말아가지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예, 잘 된 것 같아요. 너무 되지도 않고 질지도 않고. 누룽지가 오래간만에 냄비밥을 해도 항상 조금은 탔었는데 오늘은 누룽지도 잘 안 쳐진 것 같아요. 타지도 않고. 어휴, 잘 됐네요.
네, 빨리 어머니 모시고 와가지고 맛있게 뭇국 해갖고 소고기 뭇국 해갖고 먹어보겠습니다. 엄마 드셔보세요. 식기 전에 드셔. 아, 좀 식었다, 촬영하느냐고. <laughs>
뭇국이구나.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여쭤보시더라고. 뭇국 끓이는 것 좀 한번 올려달라고. 그러셔갖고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우리 이렇게 끓이는 거 어때? 오늘도 괜찮지?
응, 무가 잘 물렀다.
<laughs> 이렇게.
오늘도.
자, 보세요.
가만있어.
이거는 뭇국은요, 체면 차리지 마시고요, 개걸스럽게 드셔야 맛있어요. 그래야 좀 앓던 병도 확 달아나니까 뜨뜻하게 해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이것도 먹을까?
응, 드셔봐, 엄마. 그거 엄마 뭔지 알아?
오이 무친 거잖아. 오이 노각.
노각이야, 노각. 응, 노각. 노각도 요즘 싸더라고. 이렇게 해갖고 무 큼지막한 거에다가 이렇게.
맛있게 생겼네. 노각 무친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여러분, 이렇게 해갖고요, 뭇국을 한번 끓여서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가을무만큼 맛은 없지만요, 그래도 소고기 뭇국에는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김치 하나만 있어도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는 반찬이니까. 요즘 밑반찬 만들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뜨뜻하게 아주 푹 끓인 양지 육수에다가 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푹 끓인 소고기 뭇국 한 그릇 이렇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고기도 잘 물렀네.
제가 한 가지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네요. 저희는 소고기 뭇국 끓일 때는요, 마늘을 안 넣어요. 어떤 분들은 마늘을 넣고 끓이시는 분들도 계셔요. 식성에 따라서 마늘을 첨가하셔갖고 끓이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소고기 뭇국에는 마늘 맛이 들어가면 좀 반감이 되더라고요. 제가 끓일 때는요, 소고기 뭇국에는 파만 집어넣고 마늘은, 다진 마늘은 안 집어넣고 끓이니까 그건 식성에 맞춰갖고 마늘은 첨가하셔도 되고요, 첨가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끓여서 드시는 게 개운한 것 같아요. 엄마 많이 드세요.